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 삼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안식일 동안 예수님의 무덤에 가지 못한 마리아가 날이 새자마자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무덤을 막아두었던 큰 돌이 굴러서 딴 곳으로 가 있고 무덤 안에 시신이 없어졌습니다. 필시 예수님의 시신을 누군가 다른 곳으로 옮겨간 것입니다. 어쩔 줄 몰라 무덤 앞에서 울고 있습니다. 이때에 마리아 뒤편에서 예수님이 마리아라 하시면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가서 내 형제들에게 말을 전해라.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여기에서 예수님이 내 아버지가 바로 너희 아버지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사도신경의 첫 부분은 하나님께 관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에 관한 내용에는 세 가지가 들어있지요. 먼저 나는 아버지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다. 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습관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조상들의 하나님, 자신들의 보호자 방패이신 하나님 이렇게 믿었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하나님을 무서운 심판을 예언하면서 하나님을 진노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이라 했지 않습니까? 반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진노의 하나님이, 심판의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제자들에게 아버지가 되실 수가 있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에 관한 내용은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셨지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직접 인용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육 절, 해 뜨는 곳에든지 해 지는 곳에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사십육 장 구 절에서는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모세가 이야기하고 이사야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은 세상 어디에서도 그와 같은 분을 찾을 수 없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는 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신론자들이죠. 또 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유신론자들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신의 존재를 인정한다고 해서 우리처럼 성경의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처럼 수많은 남신과 여신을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 자신의 신을 하나 선택해서 섬기거나 아니면 그때그때마다 필요에 따라 어떤 신을 기대면 됩니다. 좀 더 나아가 옛날 로마 황제들처럼 자신들이 스스로 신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눈으로 볼 수 없는 영적인 존재들을 인정하고 있지만 모든 영적인 존재가 하나님 같은 신일 수는 없습니다. 세상의 신은 오직 한 분, 성경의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 하나님을 성부 하나님이라 부릅니다. 성부 하나님이라고 하면 당연히 아들이 있어야죠. 그렇죠? 성자 하나님도 있지 않겠습니까? 유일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분이 한 분 있으십니다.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의 아버지를 우리의 아버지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완전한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신자들입니다. 신앙 고백을 통해서 이 사실을 인정하고 이 사실의 모든 것을 걸고 이 사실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다들 알듯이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의 뜻은 자존자, 스스로 있는 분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세상 모든 것은 생물이든 무생물이든 영적인 존재든 육적인 존재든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이 있고 끝이 있는 것입니다. 반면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입니다. 끝도 없고 시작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먹으시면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막아설 어떤 존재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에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우리는 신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이와 같은 분이심을 인정하고 그 사실에 모든 것을 걸고 그 사실에 근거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창조자이십니다. 세상은 원래부터 존재했던 것이 아니고 빅뱅 폭발로 우연히 생겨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지으신 피조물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이렇게 선언하지 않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또 이사야 사십 장 이십육 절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실 때에 그저 알아서 있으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많은 것들을 하나하나 끌어내듯이 만드셨습니다. 그 하나하나의 이름을 붙여 놓으셨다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설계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드셨습니다. 그 지혜와 능력으로 인해서 뭐 하나 빠지거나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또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지금도 천지의 모든 것을 붙들고 계십니다. 세상 움직임의 모든 것을 지켜보시면서 지금도 하나하나 간섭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르쳐서 하나님의 섭리라 합니다. 우리는 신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시고 지금도 모든 것을 주장하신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요즘 믿는다 이 말의 쓰임새를 보면 자기 확신의 의미가 많이 담겨 있습니다. 나는 이 일을 반드시 해낼 거야. 나는 자신해. 이런 뜻이죠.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우리 자신에 대한 확신이 아닙니다. 세상 이치에 대한 믿음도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오로지 하나님에게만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무엇이든지 마음을 먹으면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께 대한 확신, 천지를 만드시고 지금도 움직이고 있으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 믿음 속에 담겨있는 내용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